부다페스트 도심에서 가장 현대적인 구조물을 찾아가 봤다. 가까이 가보니 두 개의 창고를 연결해서 만든 복합 쇼핑몰이다. 내부는 전시 및 쇼핑 공간인데 본격적인 영업을 하지는 않고 군사 관련 전시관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일요일이라 문을 닫았다. 한산한 내부와 달리 건물 외부의 카페에는 다뉴브강을 즐기는 사람들로 빈자리가 없고 주변 잔디밭에도 평온한 휴일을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다뉴브강을 가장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카페와 잔디밭이다. 오늘은 유럽인의 날이다. 점심 식사 후 자전거를 타고 리버티 스퀘어로 향했다. 오늘은 페스트 지역 강변도로의 자동차 진입을 통제하고 있어 자전거를 타는 편안함과 즐거움이 다른 날의 배가 되었다. 피부에 와닿는 강바람이 며칠 전 스쳤던 강바람보다 훨씬 부드럽고 따뜻하다. 주변의 초록색 짙은 나무들과 조용히 흐르는 다뉴브강, 그리고 강변에 들어서 있는 멋진 건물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순간은 더없이 행복했다. 오늘도 다뉴브 강변엔 보트를 기다리는 사람들, 강변을 걷거나 벤치에서 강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 여럿이 모여 앉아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 자전거나 킥보드로 도로를 달리는 사람들, 일요일 평온한 봄날을 누리려 강변에 모였는데 이들 모두 한결같이 편안한 모습이고 행복한 모습들에 나도 기분이 더 좋아진다. 행사장인 자유의 광장에 도착했다. 유럽인의 날은 프랑스 외무장관 로베르 슈망의 슈망 선언을 기리는 날이다. 2차 세계대전 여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당시 그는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 ECSC 창설을 제안했고 ECSC는 이후 자유무역지대 설립, 관세 동맹, 단일시장, 통화 도입 과정을 거쳐 지금의 유럽연합이 됐다. 이런 이유로 그는 유럽의 아버지로 불리고 이 선언이 나온 날을 지금도 유럽의 날로 기념하고 있다. 유럽의 날 축제에 아시아인이 가는 것도 조금은 어색하지만 어떤 이벤트를 하며 어떤 분위기로 축제를 하는지 궁금했다. 광장엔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곳곳에 설치된 부스에서는 각 나라를 소개하고 홍보하고 있다. 물론 이곳 축제에도 푸드코트가 들어섰는데 음료와 맥주, 추로스, 케밥, 핫도그, 햄버거 등을 팔고 있다. 화창한 날씨, 선선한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 파란 하늘을 수놓은 하얀 구름들, 그리고 음악과 먹거리. 사람들의 얼굴엔 여유로움과 편안함 그리고 흥도 느껴진다. 자연과의 완벽한 조화의 분위기까지 참 좋다. 무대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응원을 하는 의식이 거행된다. 우크라이나인들과 유럽인들이 무대로 함께 나와 우크라이나 국기를 흔들며 노래를 부른다. 잠시 후 헝가리에서 유명한 3인조 남성 그룹 아라니코드가 출연해 포크, 발라드, 록 등 다양한 노래를 부르며 활기찬 분위기로 만들어준다.